한국. 정말 한국이라고?
교실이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뉴욕 맨해튼 최고 명문 사립고 켄싱턴 아카데미. 월스트리트 CEO들과 정치인들을 배출한 이곳 학생들의 반응은 차갑기만 했어요.
거기 북한 바로 옆인데. 전쟁 나면 어떡하지? 선배들은 런던 대영박물관, 파리 루브르를 다녀왔는데 우리는 한국이라니.
그런데 7일 후 상황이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They stopped at every step to take pictures, as if to capture each moment.
미국 최고 엘리트 학생들이 한국을 떠나기 싫어하며 울고 있었거든요.
On this field trip, a total of
20분 만에 스마트폰이 새 것처럼 수리되는 마법 같은 경험부터 밤 12시에도 안전한 거리를 혼자 걸을 수 있는 충격까지. 도대체 한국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지금부터 그 믿기 어려운 반전 스토리 시작합니다. 저는 에밀리 카터입니다. 뉴욕 맨해튼의 명문 사립고 켄싱턴 아카데미 졸업반이죠. 우리 학교 전통 수학여행지는 항상 런던, 파리, 도쿄였습니다. 그런데 올해 담임 선생님이 발표한 목적지는 서울이었어요. 교실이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제이슨이 먼저 입을 열었어요.
Them rickety vans, them.
거기 북한 옆 아니야? 사라도 고개를 저었죠. 전쟁 위험한 곳에 왜 가? 아이들 표정이 마치 장례식에 온 것 같았습니다. 저도 솔직히 실망했어요. 파리 루브르 박물관이나 런던 대영 박물관을 기대했거든요. 케네디 공항에서 출발할 때만 해도 분위기는 최악이었습니다. 이번 여행은 시간 낭비야. 마이클이 한숨을 쉬며 말했죠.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 역시 12시간 비행이 아깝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인천공항에 발을 디딘 순간 모든 것이 바뀌었어요. 입국 심사대에 서자마자 놀랐습니다. 10초 만에 통과됐거든요. 제이슨이 멍한 표정으로 물었어요. 방금 통과한 거야? 10초 만에. 케네디 공항에서는 최소 30분은 기다렸는데 말이죠. 공항 내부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홀로그램으로 만든 환영 문구가 공중에 떠 있었어요. 클래식 음악이 은은하게 흘러나오는 가운데 바닥에는 증강현실 화살표가 나타났다 사라지기를 반복했죠. 이거 진짜 한국 맞아? 사라가 입을 벌린 채 중얼거렸습니다. 그때 AI 안내 로봇이 우리에게 다가왔어요. 안녕하세요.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완벽한 미국 발음이었죠. 로봇의 표정까지 자연스러웠습니다. 이 로봇, 우리 발음을 완벽히 이해하네. 마이클이 감탄했어요. 로봇은 우리 질문에 하나씩 친절하게 답해줬습니다. 서울행 버스에 탔을 때는 더욱 놀랐어요. 좌석마다 개별 모니터가 있었고 USB 충전 포트와 무료 와이파이까지 제공됐죠. 이게 버스야. 비행기 좌석보다 좋아. 제이슨이 좌석을 만지작거리며 말했어요.
미국 그레이하운드 버스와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창밖으로 서울 스카이라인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높은 빌딩들이 질서정연하게 늘어서 있었고 네온사인들이 아름답게 반짝였죠. 저게 우리가 갈 도시라고? 사라가 눈을 크게 뜨며 물었어요. 우리는 모두 창에 얼굴을 붙이고 바라봤습니다. 우리 공항보다 훨씬 미래적이야. 마이클이 중얼거렸어요. 파리보다 깔끔한데? 사라도 동의했죠. 저는 마음속으로 생각했습니다. 12시간 날아온 보람이 있나 보다고 말이에요. 호텔에 도착해서야 깨달았어요. 우리가 한국에 대해 아는 게 거의 없다는 것을요. 그저 옆나라 위치와 분단 국가라는 사실 정도였죠. 하지만 이미 첫날부터 모든 편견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내일은 또 어떤 놀라운 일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다음 날 아침 서울국제고등학교 방문 일정이 있었어요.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입이 벌어졌습니다. 이게 고등학교 건물이라고. 마이클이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마치 대학 캠퍼스 같았거든요. 교문을 지나자 더욱 놀랐습니다. 수영장과 헬스장, 24시간 도서관이 보였어요. 미국 사립학교인 우리도 이런 시설은 없었죠. 진짜 고등학생들이 이런 걸 쓴다고. 사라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강당에서 환영식이 시작됐어요. 한국 학생들이 준비한 공연이었는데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미국 팝송을 완벽한 발음으로 부르면서 K-팝 댄스와 섞어서 연출했거든요. 발음이 네이티브야. 제이슨이 소리쳤어요. 우리는 박수를 치며 환호했습니다. 공연이 끝나고 AI 학습실을 둘러봤어요. 개인별 맞춤형 수업이 가능하다고 했죠. 화면에 나온 수학 문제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개인 맞춤형 수업이라고. 저는 화면을 만져보며 감탄했어요. 제 실력에 맞는 문제들이 계속 나왔거든요. 더욱 놀라운 건 학생들의 실력이었습니다. 김지민이라는 학생과 대화를 나눴는데 영어, 중국어, 일본어를 모두 유창하게 했어요. 내가 몇 개 국어를 한다고? 제가 물었더니 기본적으로 4개 언어는 해야죠 라고 대답했습니다. 정말 당황스러웠어요. 수학 수업을 참관할 기회가 있었는데 충격이었습니다. 미적분학과 통계학을 동시에 다루고 있었거든요. 이 수학 문제, 우리 대학 1학년도 못 풀어. 마이클이 속삭였어요. 한국 고등학생들은 태연하게 문제를 풀어가고 있었죠. 과학실에서는 더욱 놀랐습니다. 3D 홀로그램으로 분자 구조를 보여주고 있었어요.
학생들이 손으로 분자를 돌려가며 관찰했죠. 우리 학교는 아직 19세기 방식이야.
Cobertura. Tá.
사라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정말 그런 것 같았어요. 점심시간이 되자 급식실로 갔습니다. 메뉴판을 보고 또 한 번 놀랐어요. 한식, 중식, 일식, 양식이 모두 준비돼 있었거든요. 이걸 무료로 제공한다고? 제이슨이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죠. 음식 맛도 호텔 뷔페 수준이었습니다. 급식이 호텔 뷔페보다 나아. 마이클이 김치찌개를 먹으며 말했어요. 우리는 모두 동의했습니다. 영양사가 직접 식단을 관리한다고 했어요. 학생들의 건강까지 세심하게 챙기는 모습이 감동적이었습니다. 도서관에 들어가자 더욱 감탄했어요. 24시간 개방되는 공간이었거든요. 각 층마다 다른 분위기로 꾸며져 있었고 조용한 독서실부터 토론실까지 다양했죠. 학생들이 밤늦게까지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공부했으면 얼마나 좋을까? 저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시설뿐만 아니라 교육 철학부터 달랐거든요. 경쟁보다는 협력을, 암기보다는 창의를 중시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우리가 알던 한국 교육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저녁 자유시간에 홍대 거리로 나갔어요. 밤 11시가 넘었는데도 거리는 환했습니다. 밤 11시인데 이렇게 밝아? 사라가 놀란 표정으로 말했어요. 미국에서는 이 시간에 혼자 나오기 힘들거든요. 더욱 놀라운 건 사람들의 모습이었어요. 할머니부터 대학생까지 다양한 연령대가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있었죠. 특히 여성들이 혼자서도 편안하게 걸어다니는 모습이 충격적이었습니다. 혼자 뛰어도 안전하다고. 제이슨이 조깅하는 여성을 보며 물었어요. 편의점에 들어가자 또 한 번 놀랐습니다. 24시간 운영은 기본이고 택배 서비스까지 제공하고 있었어요. 여기서 택배도 보낼 수 있어? 마이클이 신기해했죠. 직원은 친절하게 서비스를 설명해줬습니다. 새벽 3시에도 따뜻한 음식을 살 수 있다는 게 신기했어요. 거리를 걸으면서 경찰을 만났는데 정말 놀랐습니다. 총을 들고 있지 않았거든요. 경찰이 총을 안 들고 있어. 사라가 속삭였어요. 경찰관은 시민들과 편안하게 대화하고 있었죠. 긴장감이 전혀 없었습니다. 길거리 공연도 인상적이었어요. 버스킹 팀들이 높은 수준의 음악을 연주하고 있었거든요. 관객들은 질서정연하게 둘러서서 박수를 쳤습니다. 미국에선 밤에 혼자 못 나와. 제가 중얼거렸어요. 이런 자유로운 분위기가 부러웠거든요. 클럽 거리에 가보니 더욱 놀랐습니다.
긴 줄이 서 있었는데 모두가 질서를 지키고 있었어요. 싸움이나 시비도 전혀 없었죠. 싸움도 없고 줄도 질서 정연해. 마이클이 감탄했어요. 미국 클럽가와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새벽 배달 서비스도 신기했어요. 24시간 배달. 꿈 같은데. 제이슨이 배달 오토바이를 보며 말했어요. 치킨, 피자, 중국 음식까지 새벽 2시에도 주문할 수 있다고 했죠. 배달원들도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이었습니다. 카페들도 늦게까지 문을 열고 있었어요. 대학생들이 밤늦게 공부하거나 친구들과 대화를 나누고 있었죠. 조용하고 평화로운 분위기였습니다. 누구도 소란을 피우지 않았어요. 여기선 안전이 일상이네. 저는 친구들에게 말했어요. CCTV가 곳곳에 있었지만 감시받는 느낌보다는 보호받는 느낌이었거든요. 범죄에 대한 걱정 없이 밤거리를 걸을 수 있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택시를 탔어요. 운전기사가 정말 친절했습니다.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데려다 줬고 요금도 합리적이었어요. 이게 진짜 자유구나. 저는 생각했습니다. 밤에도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는 도시라니 정말 부러웠어요. 셋째 날, 진짜 서울 일상을 체험해보기로 했어요. 호텔 근처 카페에 갔는데 줄을 서지 않고 주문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줄을 안 서고 주문이 된다고. 사라가 의심스러워했어요. 스마트폰으로 미리 주문하고 픽업만 하면 됐거든요. 카페 앱을 다운받아서 주문해봤습니다. 정말 신기했어요. 원하는 시간에 맞춰 음료가 준비됐고 알림까지 와서 받기만 하면 됐죠. 이건 마치 미래 영화 속 장면이야. 마이클이 감탄했어요. 대기 시간도 없고 정말 편리했습니다. 버스를 타보니 더욱 놀랐어요. 와이파이가 버스에. 제이슨이 신기해했죠. 실시간으로 버스 위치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언제 도착하는지 정확히 알 수 있어서 기다리는 스트레스가 전혀 없었어요. 미국에선 언제 올지 몰라서 항상 불안했거든요. 마트에 가서도 깜짝 놀랐습니다. 스마트 카트가 있어서 원하는 물건 위치를 알려줬어요. 카트가 물건 위치를 알려줘. 저는 친구들에게 자랑했습니다. 무인 계산대도 정말 빨랐어요. 바코드만 찍으면 자동으로 계산됐죠. 셀프 계산을 처음 해봤는데 정말 신기했어요. 직원의 도움 없이도 모든 걸 처리할 수 있었거든요. 미국에선 이거 다 줄 서야 해. 마이클이 비교하며 말했어요. 계산 속도도 훨씬 빨랐습니다. 점심을 먹으러 식당에 갔는데 테이블마다 태블릿이 있었어요. 메뉴를 터치해서 주문하는 방식이었죠.
10개 국어 메뉴판이라니. 사라가 놀라워했어요. 영어, 중국어, 일본어까지 모두 지원됐습니다. 알레르기 정보도 자세히 나와 있었어요. 주문한 음식이 정말 빨리 나왔습니다. 주방에서 실시간으로 요리 상황을 볼 수 있었거든요. 태블릿 화면에 진행 상황이 표시됐죠. 기다리는 시간도 지루하지 않았어요. 스마트폰 하나면 다 된다니. 제이슨이 감탄했어요. 정말 그랬습니다. 교통비 결제, 음식 주문, 쇼핑까지 모든 게 스마트폰으로 가능했거든요. 현금이나 카드가 필요 없었어요. 병원에도 가봤는데 정말 놀랐습니다. 키오스크에서 접수하고 15분 만에 진료를 받았어요. 15분 만에 진료를 받았어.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예약도 몇 주 전에 해야 하는데 말이죠. 약국도 24시간 운영되고 있었어요. 처방전을 스마트폰으로 전송하면 미리 약을 준비해준다고 했죠. 정말 모든 시스템이 디지털화돼 있었습니다. 이래서 디지털 강국이라고 하는구나. 저는 이해할 수 있었어요. 하루 종일 경험해본 결과 한국의 디지털 라이프는 정말 편리했습니다. 모든 서비스가 연결돼 있고 사용자 중심으로 설계돼 있었어요. 기술이 사람을 위해 존재한다는 걸 느꼈습니다. 넷째 날, 정말 큰일이 벌어졌어요. e스포츠 결승전을 보러 가기 직전에 제 아이폰 화면이 완전히 깨져버렸거든요. 계단에서 떨어뜨렸는데 화면이 거미줄처럼 갈라졌습니다. 이제 사진도 못 찍어. 저는 절망했어요. 미국에서라면 최소 일주일은 걸리는 수리였거든요. 여행이 완전히 망쳤다고 생각했습니다. 친구들도 안타까워했어요. 애플 스토어 예약도 못 잡을 텐데. 마이클이 한숨을 쉬었죠. 정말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지민이 다가와서 말했어요. 20분이면 된다. 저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농담하지 마. 20분이라고. 미국에서는 절대 불가능한 일이었거든요. 하지만 지민은 자신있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강남에 있는 수리점으로 갔습니다. 생각보다 깔끔하고 전문적인 곳이었어요. 직원이 폰을 받자마자 바로 검사를 시작했죠. 벌써 부품 준비됐다고. 사라가 놀라워했어요. 정품 부품이 이미 준비돼 있었거든요. 수리 기술자의 손놀림이 정말 예술이었습니다. 정교한 도구들로 화면을 분해하기 시작했어요. 손놀림이 예술이야. 제이슨이 감탄하며 지켜봤죠. 마치 외과 의사가 수술하는 것 같았습니다. 새 화면을 장착하는 과정도 신기했어요.
먼지 하나 들어가지 않게 조심스럽게 작업했거든요. 작업대 조명도 수술실처럼 밝았고 모든 도구가 정리정돈돼 있었습니다. 정말 전문적인 환경이었어요. 이게 정품 부품이라고 마이클이 의심스러워했어요. 하지만 포장지부터 애플 정품이었죠. 가짜가 아니라 진짜 애플 부품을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품질에 대한 걱정은 전혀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15분이 지나자 거의 완성됐어요. 화면을 장착하고 테스트를 시작했죠. 터치도 완벽하게 작동했고 색상도 원래와 똑같았습니다. 스크래치 하나도 없네. 저는 놀라워했어요. 정말 새 폰 같았거든요. 마지막 5분 동안 보호 필름까지 붙여줬어요. 기포 하나 없이 완벽하게 붙였죠. 완전 새 걸로 바뀐 느낌이야. 저는 감격했습니다. 20분 만에 완벽하게 수리된 폰을 받았거든요. 가격도 놀라웠어요. 미국의 절반도 안 됐거든요. 품질은 더 좋으면서 가격은 훨씬 저렴했죠. 미국에선 절대 불가능해. 친구들이 모두 동의했어요. 정말 믿기 어려운 경험이었습니다. 수리된 스마트폰으로 첫 번째 사진을 찍었어요. 화질도 완벽했고 아무 문제가 없었죠. 이제 e스포츠 결승전도 마음껏 촬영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정말 기적 같은 일이었어요. 한국 기술력이 이 정도라니. 저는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20분 만에 완벽한 수리를 해내다니 정말 놀라웠어요. 이제 안심하고 여행을 계속할 수 있게 됐습니다. 수리된 스마트폰을 들고 잠실 경기장으로 향했어요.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압도됐습니다. 이 인파가 다 게임 보러 온 거야? 마이클이 놀라워했어요. 수만 명의 사람들이 경기장으로 몰려들고 있었거든요. 경기장 입구부터 화려했습니다. 거대한 LED 스크린에서 선수들 영상이 나오고 있었어요. 팬들은 응원봉을 들고 열정적으로 환호했죠. 콘서트보다 화려해. 사라가 감탄했어요. 정말 축제 같은 분위기였습니다. 내부로 들어가자 더욱 놀랐어요. 무대 연출이 정말 웅장했거든요. 홀로그램과 레이저 쇼가 어우러져서 마치 다른 세상 같았죠. 이건 스포츠 이상의 열기야. 제이슨이 흥분해서 말했어요. 관객들의 열기가 정말 대단했습니다. 한국팀과 미국팀이 경기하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당연히 미국팀을 응원하려고 했죠. 하지만 점점 분위기에 휩쓸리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관중들의 응원이 정말 멋있었거든요. 응원 소리가 귀를 울린다. 저는 친구들에게 소리쳤어요.
수만 명이 함께 외치는 함성은 정말 압도적이었죠. 경기장 전체가 하나가 된 느낌이었어요. 이런 열기는 처음 경험해봤습니다. 경기가 진행될수록 더욱 몰입됐어요. 한국 선수들의 플레이가 정말 멋있었거든요. 팀워크도 완벽했고 전략도 뛰어났죠. 게임이 아니라 축제야. 마이클이 감탄했어요. 정말 그런 것 같았습니다. 중간에 K-팝 가수들의 공연도 있었어요. 무대 연출이 정말 화려했죠. 댄스와 음악이 어우러져서 마치 뮤직비디오를 보는 것 같았어요. 관객들은 모두 일어나서 함께 노래했습니다. 이게 진짜 글로벌 문화네. 사라가 말했어요. 정말 그랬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함께 즐기는 문화였거든요. 국경도 언어도 상관없이 모두가 하나가 될 수 있었어요. 경기 막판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저도 모르게 한국팀을 응원하고 있었거든요. 나도 모르게 한국팀을 응원하고 있었어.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열정적인 분위기에 완전히 빠져버렸어요. 한국팀이 승리하는 순간 경기장이 폭발했어요. 우리가 이겼어. 저는 친구들과 함께 소리쳤죠. 마치 한국 사람이 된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정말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퇴장할 때도 질서정연했어요. 수만 명이 한꺼번에 나가는데도 밀리거나 다치는 사람이 없었죠. 미국 경기장은 비교가 안 돼. 제이슨이 말했어요. 정말 모든 면에서 수준이 높았습니다. 경기장을 나오면서 생각했어요. 이게 바로 한국의 힘이구나. 기술력뿐만 아니라 문화까지 세계를 이끌어가고 있었거든요. 정말 자랑스러운 나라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 날 아침, 교장 선생님과 화상회의가 있었어요. 왜 한국을 선택했는지 궁금했거든요. 화면 속 교장 선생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을 변화시키고 싶었다. 저는 그제야 이해할 수 있었어요. 우릴 변화시키려는 의도였구나. 마이클이 중얼거렸어요. 교장 선생님은 계속 설명하셨죠. 진짜 선진국이 무엇인지 보여주고 싶었다. 우리는 모두 진지하게 들었습니다. 정말 많은 것을 배웠거든요. GDP만으론 선진국이 아니야. 사라가 깨달은 듯 말했어요. 맞았습니다. 한국에서 본 것은 숫자로 표현할 수 없는 것들이었거든요. 시민들의 삶의 질, 안전, 편리함 같은 것들 말이에요. 교장 선생님이 물으셨어요. 무엇을 가장 많이 배웠나? 저는 대답했습니다. 시민이 행복한 나라가 진짜 강국이지. 친구들도 모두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게 진짜 교육이지. 제이슨이 감탄했어요. 한국 친구들과 작별 파티를 했어요.
지민이 선물을 주면서 말했죠. 다시 꼭 올 거야. 저는 약속했습니다. 정말 다시 오고 싶었거든요. 이번엔 관광객이 아니라 학생으로 말이에요. 파티에서 한국 음식을 마지막으로 맛봤어요. 김치, 불고기, 비빔밥까지 모든 게 맛있었죠. 친구들과 함께 한국어도 조금 배웠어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정도였지만 뿌듯했습니다. 기념품도 주고받았어요. 저는 뉴욕 엽서를 줬고 한국 친구들은 한복 열쇠고리를 줬죠. 한국은 삶의 질 자체가 다르다. 저는 친구들에게 말했어요. 정말 그런 것 같았거든요. 인천공항에서 출국할 때도 놀랐어요. 절차가 정말 간단했거든요. 로봇이 짐까지 옮겨줬죠. 마지막까지 첨단 기술을 경험했습니다. 다시 올 날을 기다릴게. 저는 한국을 바라보며 다짐했어요. 비행기에서 친구들과 이야기했어요. 정말 많이 배웠지? 모두가 동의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일주일은 우리를 완전히 바꿔놨거든요. 세상을 보는 시각이 달라졌어요. 뉴욕에 도착하자 바로 느꼈어요. 와이파이도 안 되고 지하철도 일찍 끊기네. 마이클이 불만을 토로했죠. 한국의 편리함에 익숙해져서 미국이 불편하게 느껴졌어요. 케네디 공항에서 1시간 넘게 기다렸어요. 입국 심사도 복잡하고 느렸죠. 인천공항이 얼마나 좋았는지 이제 알겠어. 사라가 말했어요. 정말 그랬습니다. 비교가 확실히 됐거든요. 집에 도착해서도 계속 한국 생각이 났어요. 24시간 편의점도 없고 배달도 일찍 끊기고 다시 한국에서 배우고 싶다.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번엔 교환학생으로 가보고 싶었어요. 한 달 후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우리 여행 이야기가 소셜미디어에서 화제가 됐거든요. 한국 스마트폰 수리 투어라는 해시태그까지 생겼죠. 우리가 만든 트렌드야. 마이클이 흥분해서 말했어요. 뉴욕타임즈에서 우리를 인터뷰하러 왔어요. 기자가 물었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게 뭔가요? 저는 대답했어요. 20분 스마트폰 수리였습니다. 정말 모든 게 그 사건에서 시작됐거든요. 더욱 놀라운 건 실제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다는 거예요. 맨해튼에 24시간 스마트폰 수리점이 생겼거든요. 정말 시도하는 가게가 생겼네. 사라가 놀라워했어요. 한국 스타일을 벤치마킹한 거였죠. 물론 완전히 같지는 않았어요. 여전히 몇 시간은 걸렸고 가격도 비쌌죠. 하지만 변화의 시작이었습니다.
이게 다 서울에서 시작됐어. 제이슨이 자랑스러워했어요. 정말 우리가 만든 변화였거든요. 학교에서도 큰 변화가 있었어요. 한국어 수업 신청자가 폭증했거든요. 한국어 배우고 싶어. 많은 친구들이 말했어요. 한국 교환학생 프로그램도 대기자가 길어졌죠. 정말 인기가 높아졌습니다. 부모님들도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학부모 모임에서 한국 교육 시스템을 연구하자는 제안이 나왔거든요. 변화는 생각보다 빨리 오네. 저는 놀랐어요. 정말 예상보다 빠른 변화였습니다. 저도 한국어 공부를 시작했어요. 온라인 강의를 들으면서 기초부터 배웠죠. 생각보다 어려웠지만 재미있었어요. 지민과 화상통화도 하면서 연습했습니다. 조금씩 늘어가는 실력이 뿌듯했어요. 가족들도 저를 응원해줬어요. 내 결정을 지지해. 엄마가 말씀하셨어요. 아빠도 한국 뉴스를 챙겨보기 시작하셨죠. 한국이 정말 대단한 나라구나. 아빠의 인식도 완전히 바뀌었어요. 대학 진학도 다시 생각해봤어요. 한국 대학교 교환학생 프로그램이 있는 곳을 알아봤거든요. 다음엔 학생으로 간다. 저는 다짐했습니다. 이번엔 1년 동안 제대로 경험해보고 싶었어요. 친구들도 각자 계획을 세웠어요. 마이클은 컴퓨터 공학을, 사라는 국제관계학을 전공하겠다고 했죠. 모두 한국과 연결된 분야였어요. 정말 많은 영감을 받았거든요. 6개월 후 정말로 한국행 비행기 표를 예약했어요. 이번엔 연세대학교 교환학생 프로그램이었죠. 1년 동안 한국에서 공부할 예정이에요. 한국 기다려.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외쳤습니다. 그 작은 수학여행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놨어요. 편견을 버리고 새로운 세상을 보게 됐거든요. 이젠 내가 배우러 간다. 저는 한국어로 중얼거렸어요. 아직 서툴지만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진짜 모험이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 에밀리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편견을 버리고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느끼셨을 텐데요. 우리나라의 진짜 모습을 외국인의 시각으로 바라보니 더욱 자랑스럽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